사기당했네.
아.
뭐 래퍼처럼 몸으로 박아야지 뭐.
나 근데 나 분홍옷 안 입었는데. 저거!
어?
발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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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견!
오, 여기 밑에 있다.
발견.
내가 먼저요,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오.
이러신다고요?
오.
뭐야?
오! 와!
안 줘.
저거 맞아? 근데?
네, 저 버그 걸렸어요.
그 가만히 좀, 버그 걸린 채로 좀 있어봐요. 제가 알 훔쳐볼게요.
뭐야, 죽은 거야, 산 거야?
버그 걸렸는데 이거 알을 훔칠 수가 있어요. 알을 훔쳐볼게요.
네.
선생님, 저 죽을 때까지 이러고 있어야 되나요?
아유, 여러분,
살려주세요.
여러분, 알.
살려주세요. 저 귀가 너무 아파요.
새끼 나온 거 아니에요? 새끼 나왔는데?
살려주세요.
깨졌어, 깨졌어요.
새끼 나왔는데요?
안녕.
귀엽다.
그래.
저 좀 살려주세요.
<laughs> 좀만 기다려봐요. 좀만 기다려봐요.
고생하세요.
아!
영이에요.
살려주세요. 화면님 멈췄어요. 전방에 거미. 늪지대의 거미.
거미, 거미.
저기로 가죠, 여기 아래 후문.
여기 이렇게 저거 한번 딱따구리 있는데. 여러분, 새로 나온 딱따구리 저기 있어요. 저 건너편 저 보여요?
어디.
저기
그 친구 좀 많이 끔찍하던데.
아, 저기 있네.
서 있는데, 근데? 네, 서 있는데? 움직인다, 움직인다.
그러니까 저게 얘가 잘 때가 있나봐. 그때 기어서 가면은
거미가 시동 건다.
여기가 둥지인 것 같은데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네? 아니네. 어디 있어요?
제 주변에 있어요. 제가 모성애가 세서.
와. <laughs> 구석장 앞장 서주세요. <laughs>
잔다. 잔다. 지금 치는 거야.
뭐야? 뭐예요?
아, 누가 이거 뭐야? 레코드 플레이어 지금.
아니, 죄송해요.
미친 새, 미친 새, 미친 새.
레코드 플레이어 뭐야?
아, 미친 새.
어? 아, 갔어. 유라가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잔인해.
어머, 다리 저기 나 떨어져 있어.
이거 알 여기 있는데요?
도망쳐, 도망쳐. 나 모르겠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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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알 패스, 알 패스, 알 패스.
감사합니다.
마탕님 이어받았다. 마탕님이 마탕님 backdoor했어, backdoor.
마탕님만 남은 거예요?
Backdoor, backdoor. Backdoor. Backdoor 맞나?
Backdoor 맞나? 아무튼.
좀 화났는데요. 많이 화났는데.
아, 너무
네, backdoor인데 집을 지키고 있는.
어라라?
간거 같은데.
어라라? 아이고.
아이고, 갔다.
아, 어서오세요.
아니, 다 죽었어.
그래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근데 알 안 가져가가지고.
아니, 근데 섬광탄 더 가져갈 것 같은데? 통하긴 통했어요.
아.
원래 저 사이즈가 아니고 좀 더 작아요. 살짝.
아, 그렇구나.
좀 거대 사이즈.
쟤 근데 버그 걸렸나?
눈깔 막 뒤집는데요?
아니, 네.
<laughs> 뭐.
오, 제발, 그냥 저희 파밍하면 안 돼요?
몇 개 가져왔어, 몇 개. 하나? 오케이.
당첨되셨군요.
저기서 안 죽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코코넛이 먼저 터트려. 내가 알을 챙겨와.
<laughs> 왜 코코님 먼저 희생시키려고 하죠?
아니, 희생이 아니야. 희생이 아니고. 아!
언니 도망쳐, 언니 도망쳐.
아, 희생이잖아요, 우선님.
아, 아니, 이거 솔직히 이거 어떻게 했지, 이거.
챙겨왔나?
아, 이거 내려봐, 변기.
재밌겠다.
아, 내리고 나서 해야 되나 보다.
내가 묶여볼까? 이 변기 이거 못 치우나?
근데 그럼 번개 맞는 시점을 못 보잖아요.
그러네.
아, 번개를
영상으로 남겨주셔야죠.
나갔다가 다시 오는 거 어때요?
아, 놔둬봐. 이제 쉬겠지, 여기.
밖에 갔다 나갔다가 다시.
이러고 옮기면 사람도 옮겨지나? 사람도 옮겨지네.
밖에까지 옮겨지나? 아, 밖.
예? 아, 잠깐만.
된다.
어?
아, 잠깐만. 네, 수빈님.
그런 사람들.
저기요?
사람들.
문까지 닫아버렸어.
야, 삽 밑에 깔아. 어?
아.
어?
전기, 전기, 전기.
소리가.
진짜.
오오오. 오, 짤짤짤짤.
너무 너무 잔인해서 대체합니다.
네?
아이고.
최약구삼, 최약구삼.
자,
어떻게 그런 짓을.
여러분 여기 옆에 슬라임 와요, 슬라임.
슬라임한테 죽는지 보자요.
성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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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기.
슬라임. 어우.
아이고.
이게 성기구나.
우선님 이거 챙겼어요? 어떡해. 어떡해.
달려요 내 소중한 목숨. 오.
오.
아이고, 가셨습니다.
유감람지.
아이고.
유감을 표합니다.
마음이 아프다.
This is 유감람지.
아, 매워.
오! 할인.
어?
할인.
잠깐만.
정문을 공개해주세요. 오.
뭐야 이거?
레버 당기고 올게요.
네.
아, 오케이.